계수 정보가 주어졌고 상수항 정보, 그 다음에 나누는 것, 그 다음에 핵심은 실제로는 다에서 나옵니다. 다에서 나옵니다. 이 얘기는 최고차항 계수가 x세제곱은 빠지게 될 테니까 fx의 2차항 계수와 gx의 2차항 계수 차가 1이란 뜻이죠. 그래서 저는 식을 세울 때 1 차이가 나도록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얘기 때문에 상수항을 달아줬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는 fx와 gx를 더한 다음에 2를 빼야 되죠. Fx와 gx를 더한 다음에 2를 빼야 되니까 이제 이게 사라질 거고, 그러면 여기에서는 x로 묶일 것이고, 그래서 x로 묶이기 때문에 뭔가 할 거예요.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극한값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제 요 2차 항에는 x-1이 있을 것이고, 지금 이 작업은 지금 더한 거예요. 이렇게. 자, x-1이 있어야 된다 그랬죠? 2x제곱이 되려면 2x를 두면 되고, 2a 플러스 1x 얘랑 얘랑 하면 2a 플러스 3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2a 플러스 3을 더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2a 플러스 1이 나올 테니까. 이제 남은 b 플러스 c라는 상수항은 마이너스 1에다 얘를 곱한 거일 거예요. 이제 이건 찾아야 되는 거죠. 이거는 찾아야 되는 겁니다. 자, 1로 가죠. 1 대입하고 그러면 2 플러스 5가 7이 되어야 하니까 a는 1입니다. 그러면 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5예요. FEGE 8, 8, 16. 그 다음에 4 곱하기 2a 플러스, 근데 a가 1이라는 걸 지금 찾았죠. A가 1이라는 걸 찾았습니다. 그러면은 4 곱하기 3이죠. 그래서 이렇게 썼습니다. 그 다음에 b 플러스 c의 두 배를 한 거. 근데 b 플러스 c는 방금 전에 찾았죠. 마이너스 5라고. 마이너스 10. 그리고 상수항. 그래서 어려움 없이 할 수 있었습니다. 자, 답은 그냥 쉽게 나왔어요. 이거로부터 fx, gx를 찾는 건 아니고 답만 저는 냈는데, 이거를 적절하게 이용한다면 fx와 gx를 찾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질문은 여기까지라서 전 여기까지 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나 조건을 적절하게 이용한다면 fx와 gx를 찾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질문은 아니었으니까 저는 여기까지 넘길 텐데, 나 조건을 이용하면 fx와 gx를 찾을 수도 있었다. 그래서 fx, gx 찾았으면 제가 활용을 하려고 했는데, 이 문제에서는 함수값만 요구를 했고, 문제를 쳐다봤을 때 b 플러스 c에 대한 정보 그리고 a에 대한 정보만 찾아낼 수 있다면 끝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a와 b, c 간의 관계식이 보여서 저는 더 이상 하지 않았던 겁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문제가 변형이 됐다면 나 조건을 이용해서 fx, gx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